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현대최면 마스터스쿨의 문동규 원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진하 트레이너입니다. 저희가 최면에 대해서 하고 싶은 얘기가 정말 많고 앞으로 많은 얘기를 드릴 건데, 사실 그 중에서도 제일 하고 싶은 그리고 제일 중요한 얘기를 먼저 할까 해요. 특히 저희 원장님께서 어, 가장 중요하게 전달하고 싶은 얘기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그 최면 패러다임과 관련된 얘기들을 조금 할까 싶은데요. 우리 이제 패러다임이라는 이상한 단어가 나왔는데요. 이 패러다임이라는 것이 어떤 틀이나 인식을 얘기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시대별로 최면을 바라보는 관점들이 과거부터 이제 변화해 왔었습니다. 지금 현재에서도 또 새로운 관점들이 나오고 있고 또 그런 패러다임은 계속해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최면이 맨 처음 나왔을 때 최면 이전에 있었던 게 있었죠.
그렇죠.
그게 뭐라고 불렀죠? 예, 지금 말씀하셨던 이제 mesmerism이라는 것이 최면의 원류이기도 하고 오늘날에 이제 최면이라는 이름이 나오기 전에 더 이전에 나왔던 어떤 개념인데요.
메즈머리즘이죠.
음. 이걸 이제 우리가 이제 제로 세대의 어떤 최면 패러다임이라고 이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최면이라는 말이 시작되기 전이기 때문에 이제 일 세대가 아니라 어, 영 세대가 되겠죠. 이때의 관점은 지금처럼 이렇게 최면이 어떤 심리학 컨셉하고 붙어서 언어적인 형태로 진행되는 최면이 아니라 마치 기공이나 뭐 에너지 같은 어, 그런 개념들과 굉장히 유사하죠.
음,
magnetism이라고 하는 에너지 개념을 이용을 했던 그런 컨셉이고요. 주로 이제 비언어적인 측면, 이 눈빛과 움직임, <laughs> 동작, 어, 이런 것들로 이제 구성되었던 이제 시절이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일 세대 최면을 겪으면서 브레이드라는 사람 있었죠, 그죠?
그렇죠.
네, 우리가 최면의 아버지 네.
아버지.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최면이라는 말을 만든 사람이 이제 제임스 브레이드라는 사람이었거든요.
음,
이 사람이 그 hypnotism이라는 개념을 만들면서 이 magnetism이라는 개념을 버리고 신경계의 고착에 의해서 일어나는 어떤 트랜스 현상, 이런 것들의 어떤 개념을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면이라는 게 탄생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후에 이것들이 점점 발전을 하면서 암시이론 이런 것들과 결합이 되면서 굉장히 점점 확장이 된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mesmerism과 이 최면의 관계는 두 개가 같은 것이 아니고요. 이 mesmerism이라는 것의 일부의 어떤 요소가 특화가 되어서 어떤 언어적인 컨셉과 결부가 되면서 발전을 한 그런 좀 새로운 형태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음. 그래서 어 이제 그 시대의 어떤 개념들이 일 세대 최면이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그리고 이십 세기로 넘어오면서 우리가 이 세대 최면이라고 부르는데 굉장히 많은 훌륭한 최면가들이 탄생을 했었죠. 그리고 최면의 어떤 개념에 대해서도 일대 변혁이 일어났었죠. 음. 최면을 바라보는 이 관점 자체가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특히나 이제 많이 알려져 있는 그 이십 세기 대표적인 인물이 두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누군지 아시죠?
데이브 엘먼과 밀턴 에릭슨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어, 데이브 엘먼과 밀턴 에릭슨은 뭔가 혁명적으로 이 최면에 대한 관점을 바꿔놓은 인물들입니다. 일단 이제 데이브 엘먼, 밀턴 에릭슨 잘 아시겠지만, 뭐 밀턴 에릭슨 같은 경우는 간접 최면의 대가이기도 하고, 어, 해결 중심 최면에 굉장히 영향을 줬던 이제 사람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데이브 엘먼이라는 사람이 이제 최면을 바라보는 그런 관점. 그래서 이 두 사람의 관점이 조금씩 차이는 있고 달랐지만 이십 세기의 최면을 말할 때, 음, 최면을 바라보는 그 대표적인 축, 두 개의 그런 어, 대표적인 패러다임으로 이 사람들의 어떤 생각들이 아직까지도 지금 오늘날 현대의 최면가들에게 이제 큰 영향을 주고 있었죠. 일단은 가장 큰 관점 중에 하나가 모든 최면은 자기 최면이다 라는 거. 자, 그러면은 데이브 엘먼의 그 대표적인 관점이 뭐였죠? 좀 독특한 관점이 있었죠.
음, 네. 이 데이브 엘먼은 사실 모든 최면은 자기 최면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게 사실 정말 획기적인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보통 최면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또는 대중들이 제일 많이 갖고 있는 인식이 뭔가 최면하는 사람에게 내가 피험자가 조종당하는 거, 통제당하는 거, 나도 모르는 어떤 이야기를 강제로 하게 되는 거, 이런 걸 제일 많이 생각하는데 이 데이브 엘먼은 최면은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사실은 어, 최면가와 그 피험자 또는 내담자가 오십 대 오십의 책임을 갖고 하는 거다, 이런 주장을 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최면은 내담자의 허용에 의해서 이제 이루어진다. 뭐 그런 식의 어떤 얘기들을 했었죠. 그런데 이제 이런 주장을 처음에 딱 했을 때 그 당시에 기존의 최면을 바라보는 어떤 패러다임이 있잖아요. 그래서 기존의 최면사들한테 굉장한 이 비판을 받았죠.
그쵸. 충격일 수밖에 없었겠죠.
그렇죠. 지금 현재는 이게 이제 물론 당연한 얘기예요. 지금 현대의 최면가들에게는 어, 이것이 당연한 얘기겠지만 어, 그때 당시에는 큰 어떤 비판들을 많이 어, 맞았던 시절입니다. 근데 항상 우리가 어떤 새로운 패러다임이 나왔을 때는 항상 어떤 기존의 패러다임과 충돌하면서 음. 혁명적인 과정들을 거치게 되죠.
맞아요.
그래서 사실 그런 과정들을 거쳐서 어쨌든 지금은 당연하게 여겨지는 그런 패러다임으로 이제 자리를 잡았죠. 음. 그래서 그런 패러다임 하에 최면이 또 심리학적인 컨셉과 접목이 되면서 어, 굉장히 많은 발전이 있었습니다. 어떤 특히나 최면 상담에 있어서는 어, 굉장히 많은 발전들이 있었죠. 그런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제 좀 새롭게 등장하고 있는 그 다음의 어떤 패러다임입니다. 저희는 이걸 이제 삼 세대 패러다임이라고 부르고 있고, 아직까지도 이제 전 세계적으로 그런 과거에 이제 이 세대 패러다임이 주류를 아직까지 이루고 있어요. 그런데 명백히 우리가 가야 될 방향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흐름들이 있습니다.
근데 또 사실은 어떻게 생각하면 갈 길이 멀다는 생각도 드는 게, 지금 저희는 삼 세대 패러다임을 얘기하고 싶은데 이 세대 패러다임조차도 물론 우리 현대 최면가들에게 당연한 얘기라고 하지만은 또 사실은 충분히 보편화, 일반화가 되지 않은 그런 측면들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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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예, 예리한 지적을 해주셨고요. 어, 특히나 이제 한국에서는 더더욱이 이 세대 최면의 어떤 주류적인 패러다임이 들어온 시기가 굉장히 짧아요. 음. 그리고 아직까지 그게 좀 최면사들 사이에 보편화되어 있지도 않고 좀 정착이 되어 있지 않은 시기이긴 합니다. 음. 그러나 이제 개인적인 예상으로는 음, 한국은 조금 이제 그런 식으로 어, 짧은 이 세대 패러다임을 장착을 하는 기간을 살짝 거쳐서 좀 삼 세대 패러다임으로 빨리 넘어갈 것 같아요. 그 어떤 나라들보다도 빠르게 넘어갈 것 같고, 그걸 또 우리가 이런 또 새로운 패러다임을 보급하는 데 있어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쵸. 저희가 잘 해야겠죠.
네.
<laughs>
자, 그러면은 삼 세대 최면 패러다임에서의 대표적인 키워드가 뭘까요?
뭐 잠재의식
그렇죠. 잠재의식이라고 말씀을 하셨고, 음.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이걸 이제 어떤 통합이나, 어, 성장, 초월, 좀 이런 단어들로 또 대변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는 뭐 초월? 음.
네.
그러면 통합이나 초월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 그거 굉장히 어떤 영적인 거 아니야? 뭔가 영성과 관련된 건가? 그럼 삼 세대 패러다임은 좀 최면이 더 영성이라는 걸 받아들이고 뭐 함께하는 그런 통합적인 건가? 이런 질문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이게 사실 우리가 이제 인간의 마음에 대한 어떤 이해와 통찰이 확장되면서 우리가 흔히 과거에 얘기했던 잠재의식이라는 것에 대한 경험, 자, 이런 것들에서 사실 이 개념들이 출발을 해요.
듣는 사람들에게는.
음. 그래서 과거의 관점에서는 우리가 사람을 어, 바라보고 특히 사람의 마음을 바라볼 때 그냥 의식과 무의식, 그리고 이것은 하나의 뇌에서 일어나는 화학적인 작용의 결과물 정도, 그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이해한 상태를 기반으로 해서 최면을 하고 뭔가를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거기에 맞추어서 어떤 암시론이든 이런 것들이 발전을 했죠.
음.
그런데 우리의 마음, 그러니까 에고 구조를 조금 더 입체적으로 이해하기 시작하고, 그 에고 이면에 있는 이 나라는 것의 이면에 있는 본질적인 어떤 에너지에 대해서 어떤 이해도가 넓어지면서 음, 그런 관점으로 우리가 하고 있는 최면을 이렇게 바라봤을 때 어, 사실 바뀌어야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더라는 얘기죠.
음. 그러면 좀 이걸 쉽게 얘기해 보자면 우리 시청자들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게 혹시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될까요? 예를 들면 이 세대 이전에는 최면이라는 게 어, 체험, 어, 최면가의 강력한 카리스마로 또는 뭔가 신비한 에너지로 아니면 어떤 마술 같은 어떤 신기한 언어적인 암시를 통해서 변화를 일으키는 것이다 라는 어떤 생각이 있었다면, 데이브 엘먼에게서 시작된 어떤 이 세대 최면부터는 아, 그런 게 전부가 아니라 어, 그 피험자가 기꺼이 허용해서 같이 그 암시를 같이 허용해서 받아들여가면서 만들어가는 거다 라는 생각으로 발전되어 왔는데, 이제 삼 세대 최면에서는 그것만이 전부가 아니라 더 큰 뭔가가 있다 라는 얘기로 확장되어 간다고 봐도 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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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어, 사실 이제 일 세대 최면과 이 세대 최면 사이에서도 조금 많은 관점의 차이들이 있고 한데, 지금 저희가 설명드리고 싶은 초점은 이제 삼 세대 최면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그 이 세대 최면까지의 관점과 이제 새로운 관점을 조금만 말씀을 드릴게요. 앞전의 어떤 최면들은 우리의 그러니까 의식, 현재 의식, 음. 에고 중심의 어떤 사고에서 좀 출발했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어떤 암시를 주죠. 특히 이제 최면 치료나 이제 최면 상담을 받기 위해서 내담자가 이렇게 오면 내가 생각하는 어떤 정답을 이 사람한테 암시 형태로 만들어서 주입을 합니다. 음. 그죠? 그런데 우리가 좀 이런 생각을 해보셨나요? 만약에 내가 주는 이 암시가 정답이 아니라면.
그쵸.
네.
음.
그리고 사실 우리를 찾아오는 내담자들의 어떤 의식 수준이나 어떤 성장의 정도가 사실 나보다 훨씬 높을 수도 있어요.
음.
그죠? 어, 내가 이 사람을 어떤 가르치거나 뭔가 내가 모든 답을 알고 있는 입장에 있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면가가 마치 모든 걸 알고 있다는 어떤 태도로 어떤 암시를 강력하게 주입해서 변화를 만들어간다는 그런 태도나 그런 자세가 굉장히 좀 위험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이제 그렇게 되면 자기 최면 역시도 마찬가지고 내가 주체가 되는 거죠.
음.
나라는 에고가 주체가 되는 거죠.
음.
어, 나에게 어떤 유리한 내가 원하는 어떤 부분들, 어, 이런 것들을 확언화시켜서 또는 자기 암시화시켜서 스스로에게 막 자기 암시를 막 주게 되겠죠.
음. 음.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죠?
음.
타인 최면에게 하고도 마찬가지로 자기 최면을 할 때도 문제가 생기겠죠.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을까요?
사실 내가 나는 이걸 내가 원한다고 생각해서 또는 그렇게 느껴서 뭔가 자기에게 스스로 좋은 암시라고 줬는데, 근데 그게 내 삶의 전체적인 관점에서, 관점에서 봤을 때 긍정적인 방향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사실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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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예. 사실 우리의 의식은 당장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그죠?
그쵸.
뭐 정말 한 시간 후에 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사실은 알 수 없습니다.
맞아요.
예.
음.
그리고 내가 어떤 인간관계나 어떤 관계에서 이것이 소중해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그게 결과, 결과적으로 나에게 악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는 얘기겠죠.
음.
그래서 사실 이런 것들의 이면을 들여다보면 거의 그런 결핍에서 출발을 하죠.
음.
그러니까 돈에 대한 결핍 때문에 내가 돈을 원하는 자기 최면을 하고, 그죠?
음.
예. 그래서 물론 이제 에고 구조 안에 있는 이상 어, 우리가 분명히 원하는 것이 있을 수 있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제 그걸 효과적으로 현실화되게 하기 위해서 어떤 창조를 위해서 나의 잠재의식에게 전달하는 그 형태가 좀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겠죠.
음.
좀 그런 측면에서 어쨌든 이것을 바라보면, 지금까지 우리가 해왔던 최면을 바라본다면 일단 최면 상담의 방향도 결국은 내담자 중심 최면, 내담자 중심 접근법으로 사실 넘어가야 되는 것이 맞겠고요. 그리고 자기 최면이나 자기 암시 같은 경우도 사실 그 형태가 조금 바뀌어야 될 필요가 있겠죠.
제가 이해하기로는 어떤 이 상담 관계에서는 어떤 상담자 또는 최면가보다 내담자 중심으로, 그런데 이 내담자의 의식체계 안에서 또 본다면 그렇다면 에고 중심적이지 않은 어떤 그런 태도로도 보이는데 맞을까요?
그래서 이게 결국은 어, 우리 내면의 어떤 잠재의식의 어떤 역할과 위치에 대해서 조금 이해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음, 사실 우리의 잠재의식은 그 한 사람에 대한 정말 모든 정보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 사람에 대한 과거와 현재와 심지어는 미래에 대한 것까지 모두 알고 있습니다. 네. 다만 이제 우리 현재의식의 어떤 초점이 이제 그것을 모르고 있을 뿐이죠. 이 사람에 대한 모든 정보와 이 사람에 대한 건강 정보를 비롯한 이 사람에 대한 전문가죠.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떤 이런 최면 과정에서 과거의 그런 잠재의식을 굉장히 이제 배제를 하거나 아니면 굉장히 어떤 두리뭉실하게 여기고 어떤 접근을 해왔다면 지금은 이제 그걸 포함함으로써 좀 보다 좀 구체적인 방향성이 생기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여기에서 뭐 세부적으로 말씀드리긴 좀 어렵겠지만 어쨌든 자기 최면의 형태도 그런 커뮤니케이션의 방식으로 바뀌어야 되고, 예, 그리고 타인에 대한 상담에 있어서도 그 사람의 내면에서 정답을 찾고 그리고 그 해결책을 기반으로 우리가 암시로 돌려줄 수 있는 이제 그런 형태의 최면의 어떤 모습이 음. 바뀌어가는 게 굉장히 자연스럽고 이제 맞게 되는 거겠죠.
어떤 자기 최면에서 커뮤니케이션의 형태로 자기 최면이 바뀐다라는 거는 내가 어떤 원하는 것을 그냥 나에게 스스로에게 주입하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내 안에 더 깊이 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어떤 부분과 또 소통한다는 그런 측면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결국 이것을 현실화시키는 힘은 우리의 잠재의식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어, 내 의식적으로 이걸 결론을 내리고 이것만이 중요해, 이거, 이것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돼가 아니라 나의 어떤 잠재의식에게 소통하는 측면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음.
그래서 그것이 정말로 이루어지는 것이 맞는지, 음. 그리고 맞다면 음. 잠재의식의 주도로 이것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쨌든 이제 그런 관점에서 이제 모든 것이 조금씩 이제 바뀌어야 됩니다. 음. 그리고 아까 이제 뭐 초월과 통합이라고 했는데 과거의 그런 mesmerism의 어떤 그런 에너지적인 관점, magnetism이나 비지티라고 불리는 그런 생명력이라는 에너지, 과학적인 뇌의 작용, 그리고 마음의 그런 각 요소들을 초월하고 통합하는 개념을 같이 담고 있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조금 이게 이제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 어쨌든 우리가 이제 새로운 어떤 변화의 방향이 분명히 있다는 것이고요. 거기에 맞춰서 최면이 조금 재정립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이런 최면에서 그러면 이런 패러다임이 왜 중요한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최면사들이 이 패러다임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의 경험적으로는 어, 최면가가 어떤 패러다임 또는 어떤 관점을 갖고 최면을 행하는지가 사실 내담자에게 너무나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너무 중요한 것 같은데요.
네.
특히나 이제 최면 작업에서 어떤 쓰는 언어 하나, 단어 하나의 방향까지도 사실은 저는 달라진다고 봅니다. 근데 그거 하나하나가 작업의 결과가 굉장히 달라지기 때문에 사실 내담자의 세계관 자체에도 큰 영향을 줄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최면가가 최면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나, 어떤 패러다임을 갖고 있나가 어, 사실 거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 중에 하나라고 느껴지네요.
네. 정답입니다. 네. 그래서 최면 작업의 어떤 질과 결과에 굉장히 의미 있는 결과를 미치기 때문이죠.
음.
예, 그래서 사실 우리가 이건 절대 간과할 요소들이 아니고요. 어, 우리가 이제 최면이나 이런 것들을 배울 때 패러다임을 잘 정립을 하고 그런 상태에서 본인이 제한적인 패러다임이 아니라 가급적이면 그렇게 수용적이고 열려있는 패러다임 속에서 어떤 작업을 한다면 이제 더 많은 가능성들이 펼쳐질 겁니다.
음.
그래서 어떤 분야든지 이제 깊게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또 많이 경험하고 알게 되면 알게 될수록 또 이것의 또 본질에 접근하면 할수록 기술 이면에 진짜 어떤 비밀들을 풀어야 되는 그런 순간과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우리가 기본기를 좀 잘 닦은 사람과 이 잘 닦아놓지 않은 사람들은 분명히 갈림길로 갈라지기 시작할 것이고 어, 점점 그 격차가 벌어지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최면을 처음 배우시는 뭐 초보 학습자들에게 있어서는 명확한 패러다임이나 관점을 잘 숙지하고 시작하는 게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다시 한번 우리 시청자분들이 쉽게 또 이해할 수 있게 한번 정리해보면, 물론 사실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양들이 있겠지만 어떤 이 삼 세대 패러다임이라는 건 최면 영 세대 또는 일 세대에서 있던 그런 어, 에너지적인 관점, 그리고 그 이후에 있던 내담자 중심적인 관점, 그리고 또 현대 심리학에서 발전시켜온 에고에 대한 이해들, 그리고 또 소위 우리가 말하는 어떤 영성이라는 측면에서 얘기하는 초월적이고 통합적인 부분, 이런 것까지 좀 포괄적으로 이해하면서 인간을 바라보고 최면을 행한다.
네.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어, 굉장히 적절한 설명을 하신 것 같고요. 네.
뭐 영성이라고 말씀하셨지만 어, 이것이 꼭 그런 뭐 종교적인 개념이나 꼭 그쪽으로 흘러갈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쵸, 그쵸. 네, 네.
왜냐하면 우리 모두의 어떤 존재는 사실은 영적인 존재고요.
아, 저는 원장님이 이 말씀을 할 때마다 너무 좋아요. 네, 모든 존재가 사실 이미 영적이기 때문에 어떤 영적이다, 영성이다 이런 걸 굳이 강조할 필요조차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오셨는데 저는 그게 참, 어, 조-, 적절한 어떤 표현이고, 어, 굉장히 건강한 태도라고 느껴지거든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네. 네. 그리고 이거는 어떤 뭐 뜬구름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현실이죠.
그렇죠. 네.
네.
어떻게 보면은 또 가장 영적인 게 가장 현실적이기도 한, 그렇게 분리될 수는 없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현실에서 떨어진, 동떨어진다면 그거는 그냥 망상이 되겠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뭐 오늘 두서없이 좀 얘기를 나눴지만 삼 세대 최면 패러다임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소개를 드렸습니다.
네. 저희가 앞으로 최면에 대한 재밌고, 어, 어, 또 깊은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려드릴 텐데, 그런 얘기들은 다 오늘 말씀드린 이 삼 세대 패러다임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어, 근데 이 패러다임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